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아지희환니, 我只喜欢你, 나 너만 좋아해 라는 드라마 내용으로 함께 공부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참 좋은 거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네, 앞에 것들 못 들으셔도 상관없이 오늘 거 이어서 들으시면 되고요. 선생님 저는요 다 들을래요 하시는 분들은 돌아가셔가지고 들어보시고, 우리는 매주 몇 요일이요? 월요일날 함께하고 있죠? 월요일날 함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소통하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은 접속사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네 글자짜리 정말 좋은 단어 하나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힌트 드릴 게 있는데 타, 그, 타, 그녀 요 친구가 한 번씩 각각 두 번 등장해요. 그래서 앞문장에 등장하는 타와 뒷문장에 등장하는 타는 다른 타예요. 앞에가 그녀면 뒤에가 그, 그죠? 여기가 그면 여기는 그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 기억하시면서 한번 해석해 보세요. 네, 자, 힌트 드렸으니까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갑니다. 제가 세 번 읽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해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출발할게요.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두 번 더 갈게요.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마지막 한 번만 더 갑니다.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네, 어떻게 해석이 좀 되셨을까요, 여러분? 뭔가 되게 구구절절 복잡한 느낌이 들고 타만 들리고 막 아무것도 안 들리기도 하고 그렇죠. 같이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일단 맨 앞에 있는 접속사 只要라는 친구는요. HSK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만나본 적 있는 단어일 거예요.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 맞아요. 뭐뭐 하기만 하면. 只要 A 이렇게 하면 A 하기만 하면 이라는 뜻인데 여러분 뒤에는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생략이 가능하지만 같이 나오는 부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가 就. 한 번 더요. 就.只要 A 就 B. 한 번 더. 只要 A 就 B. 이렇게 세트로 쓸 수 있는 거예요. A 하기만 하면 그러면 바로 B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근데 이거랑 헷갈리는 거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只有. 한 번 더요. 只有. 네, 맞아요. 只要는 뭐뭐 하기만 하면이었잖아요. 只有 하면 뭐뭐 해야지만. 그쵸. 이거 되게 달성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걸 꼭 해야만 다른 뒤에 있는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只有. 한 번 더요. 只有. 한 번 더. 只有. 이 친구도 뒤에 부사와 함께 쓰곤 하는데요. 只有 A가 등장했으면 뒤에는 비로소 그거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어렵게 우리가 뭔가 다 달성하는 거니까 才라는 친구를 붙여요. 只有 A 才 B. 한 번 더요. 只有 A 才 B. 只要 A 就 B. 只有 A 才 B. 이 두 개는 헷갈리는 친구예요. 줄로 시작하기도 하고 해서요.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세트 쓰는 거랑 해석이랑 둘 다 가져가 주셔야 돼요. 자, 오늘은 只要였으니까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뭐뭐 하기만 하면. 그죠? 그럼 다 그가 有 있기만 하면인데요. 뭐가 있냐면 任何라는 게 있대요. 이 任何는 사실 명사가 아니고 어떠한, 어떤 이어서요. 약간 什么 같은 친구예요. 什么. 그래서 이 任何란 친구는요. 조금 서면어에서 많이 등장해서 HSK 공부하신 분들은 분명히 만나본 적 있는 친구고요. 어떠한 사람, 任何人,任何人. 너는 그 어떤 누구보다도 대단해. 떨어지지 않아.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任何人 이란 단어 등장하거든요. 외우실게요. 두 번만 가요. 시작. 任何人. 한 번 더요. 任何人. 그쵸? 어떠한 물건 하려면 任何东西. 한 번 더요. 任何东西. 맞아요. 이렇게 任何 뒤에 명사 붙여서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 뭔가가 있는 건데 그 명사가 뭔지 몰라요? 이렇게만 말했어요. 그냥. 자, 그에게, 그가 있기만 하면, 뭐가 있기만 하면이요? 어떠한 蛛丝马迹. 맞아요. 蛛丝马迹는요, 실마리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우리가 뭔가 사건의 실마리 이렇게 표현하는 그 단어 있죠? 그거 중국어로 네 글자로 뭐라 그래요? 蛛丝马迹. 한 번 더요. 蛛丝马迹. 한 번 더. 蛛丝马迹. 한 번만 더 시작. 蛛丝马迹. 실마리가 뭐라고요? 蛛丝马迹. 그쵸. 자, 그럼 여기까지 연결됐을까요? 그에게 실마리가 있다라고 하려면 他有蛛丝马迹인 건데 그에게 어떠한 실마리가 있다 이렇게 말하려면 他有任何蛛丝马迹. 한 번 더요. 他有任何蛛丝马迹. 한 번 더 시작. 他有任何蛛丝马迹. 그쵸. 근데 접속사 붙었어요. 뭐뭐 하기만 하면. 그에게 뭔가 약간의 실마리가 있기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 그쵸. 두 번만 더 읽어볼까요? 갑니다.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 한 번 더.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 그쵸. 그에게 어떠한 실마리가 있기만 하면 다 그녀가 一定 틀림없이 반드시 会. 여러분 이 会란 친구는 뜻이 두 개예요. 크게 그죠? 먼저 어떤 걸 배워서 경험해서 습득해서 할 수 있다. 약간 할 줄 알다 같은 느낌이에요. 나 중국어 할 줄 알아. 我会说汉语. 그죠? 나 자전거 탈 줄 알아. 我会骑自行车. 나, 뭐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요즘 저 기타 배우잖아요. 기타 칠 줄 알아. 我会弹吉他. 네, 이런 식으로요. 어떤 걸 할 줄 알아요. 배워서 경험해서 습득해서 할 줄 알 때는 会란 친구를 써요. 근데 여기에서 그녀가 배워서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 말이 안 되죠. 이럴 때는 뭐뭐일 것이다. 예측이나 추측의 뉘앙스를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에게 어떠한 실마리가 있기만 하면 그녀는 일 것입니다. 틀림없이. 뭐 할 거냐면 去找, 가서 찾을 것입니다.
자, 뒷문장만 세 번 읽어요. 우리 외울 거예요. 갑니다. 시작. 他一定会去找. 한 번 더요. 他一定会去找. 한 번 더요. 他一定会去找. 그쵸. 자, 그럼 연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쭉 연결해 볼까요? 只要부터 연결합니다. 같이 갈게요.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한 번 더요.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한 번 더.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 거 조금 복잡하고 길어 보이는데요. 너무 좋은 단어가 많이 나왔어요. 只要라는 접속사 정말 필수 단어. HSK 3급 이상을 내가 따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는 접속사고요. 그리고 맞아요. 蛛丝马迹 이거 어디 나왔는데 만약에 이 뜻을 모르면 아, 도대체 뭔 소리야 이러면서 해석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하실 거고 또 어떠한이란 뜻을 가진 단어 뭐 있다고요? 任何 한 번 더. 任何 맞아요. 그것도 꼭 기억해 보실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자 그럼 안 보고 바로 해볼 수 있을까요? 바로 갈까요? 갑니다. 안 보고 해봐요. 그에게 어떠한 실마리가 있으면 그녀는 가서 찾을 거예요. 가요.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한 번 더 가볼까요? 갑니다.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맞아요. 이런 내용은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드라마 속에서는 그 짝사랑하는 여자의 마음을 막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네 짝사랑 안 해봤지? 짝사랑하면 이렇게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덧붙여요. 그 남자에게 어떠한 그 정보가 있으면 뭐 웨이신 번호라든지, 그죠? 뭔가 SNS라든지 게시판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 같은 어떠한 실마리가 있으면 그녀는 가서 찾을 거야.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친구는 꼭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어떤 사건의 실마리 같은 느낌으로 이야기할 때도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 뭔가 부모님이 아이의 어떤 그 사건, 뭐 예를 들어 어디 뭐 센터에서 뭐 폭행을 당했다든지 왕따를 당했다든지 뭔가 무슨 사건을 당했을 때 부모님들이 늘 그걸 따라다니잖아요. 그럴 때도 저 어떠한 그 실마리가 있기만 하면 찾아갈 겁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외워보실 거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蛛丝马迹라는 친구의 활용법 몇 개만 알려드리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자, 蛛丝马迹의 동사는 우리 방금 전에 뭐 썼냐면 有蛛丝马迹.有蛛丝马迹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근데 有 말고도 쓸 수 있는 동사들이 많아요. 일단 그런 거 있잖아요. 발견했다.
경찰이 이 현행범의 어떤 그 실마리, 범죄자의 실마리를 발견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발견하다 중국어로요. 发现. 한 번 더요. 发现. 한 번 더요. 发现. 그렇죠. 发现蛛丝马迹. 한 번 더. 发现蛛丝马迹. 한 번 더요. 发现蛛丝马迹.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경찰이 그 사건의 실마리, 이런 그 실마리를 발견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려면요. 마치 뭐뭐인 것 같다가 好像이거든요. 한 번 더 시작. 好像. 한 번 더요. 好像. 그래서 好像发现蛛丝马迹了.好像发现蛛丝马迹了.好像发现蛛丝马迹了. 뭐라고요? 好像发现蛛丝马迹了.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이거 말고도 그 실마리를 남겼다. 그렇죠. 어떤 그 범죄자나 어떤 사람들이 그 실마리를 흘리고 갔다. 자, 이렇게 말할 때는 留下. 한 번 더요. 留下. 한 번 더. 留下. 그렇죠. 留下蛛丝马迹. 한 번 더. 留下蛛丝马迹. 한 번 더요. 留下蛛丝马迹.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留下 남기다라는 친구도 쓸 수 있는 거 여러분 가져가 주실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찾아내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找到 한 번 더. 找到 맞아요. 找가 찾다인데요. 목적 달성의 뉘앙스를 강조할 땐 到를 뒤에 붙여요. 找到蛛丝马迹 한 번 더. 找到蛛丝马迹 한 번 더요. 找到蛛丝马迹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들을 좀 알아두면 우리가 이 蛛丝马迹를 활용할 때 조금 더 쉬울 수 있으니까요. 쉽지만 동사들도 함께 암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되셨나요, 여러분? 그럼 제가 한글로 말할 테니까 오늘 배운 것들 쭉 복습해보고요. 우리 마무리해봐요. 자, 뭐뭐 하기만 하면 뭐였죠? 只要 뒤에 부사를 붙인다면 세트로 쓸 수 있는 거 뭐라고요? 只有. 근데 얘랑 비슷하게 생긴 친구 뭐뭐 해야만 할 때 뭐 써요? 只有. 뒤에 만약에 부사를 붙인다면 뭘 붙이라고요? 才. 네, 요거 일단 첫 번째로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럼 문장 쭉 연결합니다. 그에게 어떠한 실마리가 있기만 하면 그녀는 가서 찾을 겁니다. 갈까요? 시작. 只要他有任何蛛丝马迹，他一定会去找。 이때 蛛丝马迹라는 친구 有 말고도 다양한 친구와 활용할 수 있었는데 찾다, 找到, 남기다, 留下. 그쵸. 그리고 발견하다, 发现. 이런 친구들과 함께 활용이 가능했었거든요. 그래서 세트로 아예 외워두셔야 나중에 활용할 때 아, 실마리 뒤에 못 쓰지 뭐 이런 거 안 하실 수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이렇게 해봤고 마지막으로 会라는 친구를 공부했었는데요. 이 친구 뜻이 두 개래요. 뭐뭐를 배워서 할 줄 알다 말고도 뭐요? 예측이나 추측, 뭐뭐 일 것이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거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오늘도 좋은 문장 정말 많았죠? 다음 시간에도 진짜 진짜 재밌을 거니까 여러분들 매주 월요일날 함께 해주시고요. 월요일날 뿐만 아니라 화요일에도 수요일에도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들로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서 알림 버튼 눌러서 매번 올라오는 것들 제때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댓글도 정말 정말 힘이 돼요. 네, 저랑 소통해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大家辛苦了，再见。